엄마 여기 있는데. 아, 예뻐 예뻐. 어구, 우리 예쁜 애기 대갈장군. 뭐야, 엄마 보다 말고 가버리는 거는 휙 돌려서? 그랬어? 어. 점점 우리 둘 다 타는 것 같지 않아, 애가? 자꾸? 왜 저러지? 못난 놈이 아니고 이거 완전 독립적인 놈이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내가 가자 하니까 잘 안 가.
아, 날 보더니 고개를 휙 돌려서 가잖아. 가까이 오니까. 참 웃긴 놈이야. 꼬몬, 엄마가 너 두고 갈 것 같아? 야, 너는 어디다가 내던져놔도 아무도 안 데리고 가. 엄마가 끝까지 키워야 돼. 그래서 성질 더럽지, 밥 먹는 것 까탈스럽지, 못됐지, 대가리도 크지, 땜빵도 있지, 관절염도 있지, 응? 가슴에 혹도 있지. 이놈아. 누가 널 데리고 가냐 이놈아. 아무도 안 데리고 가지. 거기다 사악하기까지 해, 강아지가.
가자, 이쪽 가자. 그리고 한 바퀴 돌고 가자.
가자, 가자. 시원했어? 귀여운 놈. 예뻐 죽겠어 그냥. 야들야들 잔디라 좋다 여기는. 아까 거긴 좀 억셌어 갈 데가.
아, 거긴 없을 때는 없어.
어.
그 뒤에 잔디 아니면 못 보네.
그러니까 그 뒤에 잔디는 괜찮았는데. 안 되면 그냥 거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뭐 그지?
아니,
근데 아, 너무 외지긴 해. 이번엔 그쪽, 아, 그 나는 아까 거기 예약한 데 거기로 가자. 나 거기 좋을 것 같아.
한번 지도도 보고 얼마나 걸어가는지 보고.
어.
괜찮아, 그냥 아니 도보 10분 안에 걸어갈 거리면.
응. 아, 도보 10분 안에 걸어가. 나 어딘지 알아, 위치 알아. 아까 봤어. 어. 어머아, 뭐 이렇게 냄새 열심히 맡아? 응? 우리 어디 갈게요? 우리 프리미엄 아울렛 왔어요. 되게 오래간만에 왔다, 그치? 우리 어디 갈게요? 우리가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어요, 지금. 어머나, 가자. 가자, 이제 어머나. 가자. 가자, 아빠랑. 자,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한테 가요. 우리 애기 아빠한테 갈까요? 아빠 어디 있어요? 대갈장군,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대갈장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어디 있어, 아빠? 거기 아빠 있어, 거기 아빠 있어. 거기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찾아야 돼. 꼬모나, 아빠 어디 있어? 어머나, 아빠 어디 있어? 정말 대갈장군이야. 모모나, 아빠 어디 있어? 야, 너 사자 같아. 이리 와봐. 사자야, 가자. 꼬모나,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저기 있는데? 아빠 저기서 아빠 부른다. 아빠 이리 와봐. 아빠 저기서 부르잖아. 아빠가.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빠한테 갈 거야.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아, 신나. 쭉? 꼬몽이 너무 좋아요.
요즘엔 다 잘 돼 있어, 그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했네. 쉬어도 많이도 나온다. <laughs> 얼마나 참았다는 거야?
아니, 참았지 몇 시간.
어, 그지? 아, 그것도 그렇지만 아까 아침부터 쉬어를 제대로 안 했어, 얘가 오늘. 그지? 시원하게 하지 않았잖아. 꼭 물가루 가냐, 이놈아.
아우.
야, 이 새끼야. 어디 오셨어요?
프리미엄 아울렛.
왜 오셨어요?
옷 사고요.
네, 알겠습니다. 꼬몽이 계속 잘 거야? 뒤돌아서? 꼬몽아, 뒤돌아서 잘 거야? 대갈장군, 대갈장군, 대가리, 땜빵.